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2021년 5월 3일 월요일입니다. Yoda Kim Ultrasound School 1196번째 시간, 2021년 4월 27일 이승현 선생님이 보내주신 초음파 증례 토의를 하겠습니다. 증례 토의 전에 제가 광고하겠습니다. 심장 초음파 제37기 허정은 원장님이 담당합니다. 6월 9일, 6월 11일, 6월 13일 3일간에 걸쳐서 서울 수서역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에서 진행합니다. 5분의 선생님을 대상으로 실습 위주 교육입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허정은 원장님의 심장 초음파 스캔법 USB를 선물로 드립니다. 많은 참여를 기대합니다. 다음으로는 용초사 제66기가 5월 5일부터 5월 20일까지 2주간 8차례 워크숍을 진행합니다. 지금 한 자리 남았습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용초사는 이 용산 초음파 사랑 모임이란 약자입니다. 사자가 붙어가지고 마치 스님들이 무술을 연마하는 소림사 같은 기분이 <laughs> 납니다. 또 일본의 교토의 유명한 동지사 대학이 있습니다. 동지사 대학은 교토의 아주 명문 사립 대학입니다. 교토에는 교토대학은 국립대학으로 유명하고 사립대학은 동지사 대학입니다. 이 동지사 대학은 원래 일본에 온 미국 선교사의 도움으로 일본 사람이 만든 대학인데 아주 명문 대학입니다. 그 동지사 대학은 나오는 그 동문들의 결속력이 아주 강하고 또 이 대학의 초창기 멤버들은 규슈에서 오는 젊은 학생들이 주축이 되었다고 합니다. 예, 용초사 하니까 뭔가 좀 비밀 결사 조직 같은 <laughs> 느낌이 납니다만 용초사를 거치는 많은 선생님들이 또 끈끈한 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2주간 8차례 워크샵을 하니까 인간관계도 생기고 서로 이 용초사를 마치고 난 뒤에도 단톡방을 통해서 서로 이 안부도 묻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정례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조금 어려운 증례입니다.
이 증례는 이승현 쌤이 보내주신 아주 좋은 증례입니다. 39세 여성 3일 전부터 전신 부종으로 왔습니다. 초음파 검사상의 이승현 쌤의 의견은 우측 신장 grade 1 수신증이고 방광 좌측 신장에 이상이 없었고 그 다음 요로결석도 없었고 자궁이 종대되었고 그 다음에 자궁 근층에 3개의 종괴가 보이고 자궁 근종인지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 신장에 이 중심 에코 복합체 안에 이렇게 무에코 병변이 있습니다. 칼라도퍼의 혈류 신호가 보이지 않습니다. 요건 수신증인지 right kidney 안 그러면 parapelvic cyst인지 조금 애매합니다만 자세히 보면 신우도 확장이 됐고 열로 신배도 뾰족뾰족하게 이렇게 확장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parapelvic cyst보다는 grade 1 hydronephrosis 쪽으로 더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영상 보시면 여기 urinary bladder, 여기 uterus가 됩니다. Uterus 되죠. Uterus하고 cervix가 되겠죠. 예, 요거는 괜찮은 소견입니다. 다음 소견이 여기 종단 스캔입니다. 종단 스캔, 여기 urinary bladder고 요쪽인데, 자, 여기에 보시면 여기가 cervix죠. Cervix 요렇게 와가 요렇게 와가 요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건 cervix, 요거는 uterus인데 겹쳐져가 잘 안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ovary입니다. Ovary에 mass가 되는데 ovary에 큰 두 개의 mass가 보이고 고형 부분, 낭성 부분이 보입니다. 고형. 이런 나이가 39이죠. 39에 이런 종괴가 보이면 이 종괴는 ovary의 serous나 mucinous cystic neoplasm하고는 조금 형태가 틀리는 병변입니다. 다음에 요것도 보시면 칼라 도플러의 혈류 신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종괴는 먼저 생각할 것이 ovarian teratoma를 number one을 생각하고 그 다음에 혹시 endometrioma, endometrial 조직에서가 bleeding이 자꾸 menstruation 되풀이하면 이런 종괴가 보입니다. 보시면 경계가 비교적 좋은 종괴죠. 안에 내용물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MRI 검사를 해봐야 됩니다. 우측 난소 종양에 의해서 눌려져가 grade hydronephrosis가 생겼다고 추정이 됩니다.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에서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USB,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수 USB를 추천합니다. 이 USB는 구성이 보시면 예, 요렇게 초음파 기계 사용부터 복부 전정력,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성 생식기 한번 초음파 스캔법 선생님께 소개해 드립니다.
재보겠습니다. 예. 장경하고 단경을 장경이 지금 3.5cm, 단경이 1.5cm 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ovarian follicle을 또 한번 재보겠습니다. 가장 큰 dominant follicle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요 follicle이 가장 dominant follicle, ovulation을 일으키려고 하는 follicle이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지금 0.97cm니까 한 1cm에 가깝게 보이고 있습니다. 칼라를 한번 ovary의 칼라를 한번 떼어 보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칼라가 ovary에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칼라가 지금 ovulation을 일으키려 하는 follicle. 예. 칼라는 ovary 주위에 이렇게 칼라가 보이고 내부에는 혈류 신호가 그렇게 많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follicle이 여러 개의 follicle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Follicle 중에서 아까 제가 봤는 것이 dominant follicle이 아니고 요 위에 지금 dominant follicle이 보이고 있네요. 네, 요쪽 follicle이 dominant follicle 같습니다. 사이즈가 지금 1.4cm.
예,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입니다. 이 동영상 스마트폰에 이어서 언제든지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 동영상 USB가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